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울버햄튼은 육 일 영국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오 라운드 경기에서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에 이 대 삼으로 졌습니다. 리그 네 경기 연속 무승 일 무 삼 패에 빠진 울버햄튼은 승점 십으로 강등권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디에고 코스타는 울버햄튼이 브렌트포드전에서 무승부로 끝난 경기 중단 시간에 상대팀 선수 머리를 가격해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팔월 십삼일 풀럼전 이후 처음으로 황희찬이 선발 기회를 잡았습니다. 전반 십 분 울버햄튼은 랄라나에게 선제 득점을 내주며 끌려가나 했지만 이 분 만에 게데스가 동점골을 넣으며 경기를 팽팽하게 가져갔습니다. 전반 삼십오 분에는 페널티킥으로 경기를 이끌어갔으나 전반 사십사 분 브라이튼 미토마에게 헤더 동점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세메도가 미토마에게 공중볼 경합 중 일 대일 상황에서 뒤에서 밀어버리는 파울을 범하며 퇴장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수적 열세 탓에 후반전은 더욱 수세에 몰렸고 후반 삼십팔 분 미토마의 활약에 이은 그로스의 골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육십팔 분간 활약한 황희찬은 지상 경합 승률 오십 퍼센트, 공중볼 경합 승률 이십오 퍼센트, 파울 일 회 등을 기록했습니다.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황희찬에게 평점 육 점 오 점을 부여했습니다. 울버햄튼은 스페인과 레알 마드리드, 세비야 감독을 역임했었던 Julen Lopetegui 감독을 임명했습니다. 울버햄튼은 지난달 로페테기에게 접근했지만 로페테기는 개인적인 이유로 거부했습니다. 로페테기는 그의 마지막 열다섯 경기 중 단 한 경기만 승리한 후 시월 이일 경질된 브루노 라지의 뒤를 이었습니다. 로페테기는 이천십구 년 유월 세비야의 감독으로 임명되었고 이천이십 년에 라리가 클럽을 유로파 리그 기록 육 관왕으로 이끈 지 이 년 후인 시월 초에 세비야에서 경질되었습니다. 로페테기는 십일월 십사일 아스날과의 마지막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끝난 후 공식적으로 몰리뉴에서 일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스티브 데이비스는 브라이튼과의 토요일 홈 경기를 앞두고 로페테기 감독 선임에 대해 말합니다. 최고의 계약이고 우리가 만나려고 노력해온 사람입니다. 원하는 사람을 얻을 수 있어서 기쁩니다. 로페테기는 다음 주말에 이곳에 도착할 것입니다. 클럽이 앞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울버햄튼의 제프시 회장은 줄렌은 최고의 코치로 엘리트 수준의 경기를 경험한 바 있으며 우리는 로페테기가 계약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지난달 초 라지가 경질된 후 울버햄튼의 유십팔 팀 감독인 데이비스는 제임스 콜린스와 토니 로버츠 골키퍼 코치의 도움으로 임시 감독직을 올해 말까지 할 예정이었으나 강등권에 머물게 되면서 감독 영입에 더욱 박차를 가하게 되었습니다. 스페인 축구 전문가 알바로 몬테로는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레알 마드리드에서 사 이 삼 일을 했을 때와는 별개로 그는 사 삼 삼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로페테기는 미드필더에서 세 명의 선수와 함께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하고 수비수들은 윙어들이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을 넓게 남겨둡니다. 로페테기는 지금의 울버햄튼을 바꿀 수 있는 역할을 수행하리라 봅니다. 스페인 축구 전문가 길럼 벨라그는 세비야가 스페인에서 가장 프리미어 리그 클럽스럽다라고 말해왔습니다. 빠른 템포, 전술의 다양화 등 로페테기는 선수를 잘 관리하고 팀을 컴팩트하게 만들어 항상 승리의 가능성을 만드는 감독입니다. 로페테기는 세비야를 세 시즌 연속 챔피언스 리그로 데려갔고 세비야에선 처음 경험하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좋아요. 이제 팀과 새 감독을 헐뜯지 말고 뒤따라가 봅시다. 일월 이십삼일 기회를 잡고 선수들을 라 리가에서 영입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약속에 대해 실제로 이야기하는 성숙한 감독. 나는 동의합니다. 훌륭한 팬 기반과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클럽을 위해 잠재적으로 매우 좋은 임명입니다. 맙소사, 그 남자에게 기회를 주세요. 늑대가 바라던 최고의 소식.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